2월 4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과 큐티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성령님께로 더 가까이, 성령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주님은 변함없는 분이십니다.
오늘 소원가족 성경 읽기는 출애굽기 17장을 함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책으로는 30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대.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에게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푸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하나님, 아침에 우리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우리가 오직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길을 비춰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과 우리의 입과 우리의 귀를 열어 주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엘리야가 돌아온 것이다 라고 여길 만한 일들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 요한에게 몰려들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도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했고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것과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요한의 정체를 알아내려고 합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는 유대인들이 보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요한을 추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한 요한의 대답은 매우 명확합니다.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말하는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니.
아멘. 여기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대답은 쉬운 대답 같지만 생각처럼 쉬운 대답은 아닐 것입니다. 사람들이 엘리야라고 생각할 정도로 요한에게는 특별한 일이 일어났고 신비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자칭 엘리야도 아니고 사람들이 저절로 모여들면서 엘리야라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알아서 특별한 대우를 해주면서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처럼 생각할 때 그런 상황에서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떤 종교 지도자들은 이 달콤한 유혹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권위적인 구조를 만들던지 절대적인 권력을 만들어가든지 심각한 경우에는 이단 단체로 변질되기도 합니다. 종교 지도자가 아니더라도 예언이나 치유 같은 특별한 은사가 나타날 때 혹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인기를 누릴 때 사람들은 은연중에 자신이 그리스도라도 된 것 마냥 우쭐하기도 하고 동역자들을 은연중에 괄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조금 전에 읽으셨던 요한의 대답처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는 이 대답은 이런 특별한 대우를 받는 상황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자신의 사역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있는 요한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는 대답입니다. 이러한 요한의 대답은 27절에 가서 절정을 이룹니다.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노라 하더라.
아멘. 이것이 요한이 말하고는 이것이 요한과 그리스도의 명백한 차이입니다. 요한은 많은 사람들의 추앙을 받고 있고 요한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와는 감히 비교할 수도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떠받들여주고 있지만 감히 그리스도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이죠. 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수 있는 가져야만 하는 건강한 자기 인식입니다. 이와 같은 자기 인식이 분명하지 않다면 건강한 자기 인식이 아니라 병든 자기 인식이 있다면 자신이 얼마나 심각한 죄에 빠져 있는지 인식하지 못할 뿐더러 당연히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이나 은혜에 대한 감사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우쭐해하며 교만한 자리에 가기 마련입니다. 천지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이와 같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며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잠언에서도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단이 발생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자신이 예수님과 동등시 될 수 있다는 병든 자기 인식에서 자신이 신적인 대우를 받기를 원하는 마음의 발로이고, 교회 내에서도 분쟁이 일어나는 대부분의 이유가 무시당하고 싶지 않은 마음, 자신의 의견이 관철되길 바라는 고집 등 자신의 것을 주장하는 이런 마음들도 역시 병든 자기 인식에서 발생한 교만이나 거만한 마음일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자기 인식은 무엇일까요? 세례 요한과 같은 분명한 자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존재라는 것. 나는 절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슨 이유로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가에 대한 분명한 인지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이어가는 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의 방향이 23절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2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외치는 자의 소리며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 선지자들이 다 그치고 구약에 있던 선지자들이 그치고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았던 구약과 신약 사이의 침묵의 시기, 흔히 신구약 중간기라고 부르는 400년간의 침묵을 깨고 다시 나타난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이 그 400년의 침묵을 깨고 다시 나타난 선지자로서 초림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준비한 귀한 사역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건강한 자기 인식은 세례 요한의 고백과 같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의 사명을 분명히 인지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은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외치며 준비하는 일입니다. 세례 요한은 초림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자라면 지금 우리는 재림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마지막 때, 즉 종말을 준비해야 한다라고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522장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522장에 보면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아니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따르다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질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사랑하는 내 동포여 주께로 나오라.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이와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며 외치는 자가 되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가 재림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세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매우 특별하게 일하시며 여러분을 높이신다 하더라도 교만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길을 준비하라고 외치는 자의 소리일 뿐입니다. 교만과 거만한 마음을 버리고 오직 사명을 따라간 세례 요한처럼 우리 소원가족 모든 여러분들께서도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소원교회를 사용하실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마음껏 역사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실 때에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거만한 자가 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우리는 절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와 같은 건강한 자기 인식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얼마나 하찮은 피조물인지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안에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재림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 것처럼 교만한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로 우리가 맡은 바 사역을 충실히 감당하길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개인 기도하실 때는 지난 주일 저녁 설교를 기억하시면서 새 사람을 입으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그 설교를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가기까지 옛 습관들을 벗어버리는 소원 가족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기초 양육반 교육 오전에는 우현옥 집사님, 오후에는 양윤수 장로님 교육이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개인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